샬롬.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인 토요일 새벽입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유시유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는 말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시간 속에서 시작하고 끝을 맺습니다. 요한복음은 세상의 처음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또한 사도 요한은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을 통해 세상의 마지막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입니다. 우리 인생의 참된 의미를 발견하려면 항상 우리의 시작과 우리의 마지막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은 곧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으며 우리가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는지를 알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최희준이라고 하는 가수가 부른 하숙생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이랑 두지 말자라는 가사를 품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인생의 무상함을 노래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인생이 어디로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함께 빛으로 동행하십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비추십니다. 사도 요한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만물은 그로 말미암아 지음을 받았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치 흙으로 지음을 받은 인간이 코에 생기를 불어넣음으로 생명이 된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이 되셨습니다. 이 생명은 곧 사람들의 빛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러나 빛이 세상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둠이 깨닫지를 못합니다. 빛이 왔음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은 생명을 경험하면서 살지 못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예수의 생명을 경험하지 못하는 모든 사람은 그저 인생이 죽음을 향해 하루하루 가까워진다는 것을 실감할 뿐입니다. 세상은 죽음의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매일매일 생명과 반대되는 소식들을 듣고 봅니다. 반대로 예수의 생명은 우리를 하루하루 살아있게 합니다. 삶의 의미가 새로워지게 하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고 권면합니다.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들은 빛의 자녀들입니다. 오늘도 빛으로 세상에 오신 우리 주님의 생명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고 했던 세례 요한처럼 우리들 또한 빛에 대하여 증언하는 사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게 되는 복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경험하는 사람으로서만이 아니라 그 생명을 위해 일하는 사람, 이 땅의 생명운동을 일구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을 살리고 지구를 살리고 죽어가는 모든 것들에 숨을 불어넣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죽음의 소식들로만 채워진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참빛이 되시고 참빛의 생명이 되셔서 우리를 비추시고 우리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빛이 세상에 왔음을 알리고 그 빛을 증거하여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참으로 생명의 주님으로 더욱더 충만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